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는 대전역에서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까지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바로 이어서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을 샅샅이 리뷰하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Go go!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에서는 시설과 장비 등을 미리 신청해서 대관, 대여할 수 있는데요. 패션 창작실, 토론 공간, 스튜디오, 스트리밍실, 디지털 창작실은 누구나 대관 신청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와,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죠? 여기는 스튜디오 A인데요. 제가 오늘 이곳을 미리 빌려놨어요. 촬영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대관 신청을 해야 하는 장소 외에도 다양한 시설이 더 있다고 하는데요. 콘텐츠 창작소 홀, 테라스, 카페테리아는 대관 신청 없이 누구나 방문해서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래요. 즐거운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공간. 빛나는 작은 아이디어가 글로벌 컨텐츠로 되는 그날까지 대전 콘텐츠 코리아랩은 지역 창작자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